보수는 이래서 졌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아직도 페인을 모르네. 비전이 없어서, 윤 대통령이 비전이 없어서 지금 국민들한테 미움받습니까? 고집부리고 국민 마음을 이해 안 해줘서 미움받는 거야. 국민들이 잘못했다 그럼 미안합니다. 국민들이 이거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걸 하고 이거는 안 좋다. 네, 안 하겠습니다. 이러면 사랑을 때로 받지. 근데 국민이 하지 말라는 걸 막 하네. 그리고 국민이 관심이 없는 얘기를 하면서 고집부리네. 국민이 사과하라는데 안 하네. 이게 쌓인 거야. 그래서 이번 총선 때는 무슨 짓을 해도 미워. 이렇게 보이는 거야. 거기다가 미운 짓을 한 번 더 해서 쐐기를 박았네. 이종섭을 그냥 호주 대사로. 대파 흔들어서 이해 또 안 해줬네. 우리가 살 때는 몇천 원인데 800 얼마라고 하고. 이해 못 받은 마음은 죽여버리고 싶은 답답함이 올라오는 거야. 이해 못 받아서 그 답답한 마음에 막 표를 찍은 거야. 이재명을 좋아하고 뭐 조국을 엄청 좋아하고 이게 아니야. 그들은 정권 심판으로 들고 나와서 우리 마음 이해해줘서. 보수는 이렇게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니까 오세훈 이분도 큰 정치인 되기 힘들어요. 마음을 몰라서.